풀어주시죠.
그래서
예.
돈가스 맛있던데.
이거는 여기요, 여기 좀 도와주세요. 거긴 조금 이따 하시고 이걸 걷어내세요. 저기 하고 다 됐죠? 다 풀렀어요?
아, 저, 저, 저,
예. 다 됐죠? 여기. 예. 여기도 옆에도 다 풀고 그 화선지 좀 들어주시고. 땡기지 마세요. 빼지 마세요. 잠깐 이거 좀 빼세요. 됐죠? 됐죠? 혹시 모르니까 하나 더. 이걸 좀 당겨줘요. 이게. 이거 좀 당겨줘요. 저 끄트머리. 당겨줘요. 됐죠?
예.
여기.
넣어, 꺼내 넣어.
어, 손 잡지 마요.
아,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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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넣지 마요.
아, 진짜.
꺼내, 것만 넣지, 손 넣으면 돼.
됐죠?
예.
됐죠?
예, 요, 저, 잡으면.
예, 됐죠. 여기를 동여매요, 여기를. 여기를 동여매요, 한번. 다 이렇게 동여매요, 두 줄 정도.
맞네.
이렇게 동여매요, 이렇게. 이렇게 동여매요, 이렇게 작게. 오시겠어요, 젊으신 분들.
좀, 힘 좀 쓰면서.
예, 예.
아주머님 가있어. 아, 더 힘세요. 제일 힘세다.
잠깐 오시겠어요. 오셔서 여자분들 빠지고. 그리고 할 때만은 여자들 빠져요. 잡을 때 일단, 예, 이렇게 지금 보셨죠?
예, 매듭에 됐다. 예.
예, 이렇게 한 분 잡아주세요. 아니, 처사님 잡고.
아니요, 좀, 예, 저, 좀, 좀 힘써요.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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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잠깐만요, 잠깐만요. 요러, 요러 밀리고 오면 돼. 요러, 여기 잡으시죠. 뒤에 힘 써야 되니까.
됐어요?
뒤에는 힘 써야 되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예.
들어요.
아니, 힘을 줘야지.
저쪽으로 가세요. 저쪽으로. 저쪽으로.
하나 둘 하나 둘 해가지고 해.
예. 더 들고, 더. 예. 더. 예, 이쪽으로. 예. 이쪽, 이쪽. 이제 이쪽 보시고. 예. 예. 됐어요.
예.
들어요.
들어.
들어. 예.
들어요.
더.
들어요. 계속 요러 앞으로 전진.
예. 더. 전진.
전진. 더요, 더요. 바짝 주고 힘주고.
더. 더.
예.
예. 됐어요.
천천히 나예.
서서히 놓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예, 됐어요. 예.
충분히 손 넣어요, 이제.
예.
예. 그 땡겨 뿌리 한쪽에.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쪽으로 가야 돼요.
예.
들으셔요.
하나, 둘, 셋.
됐어요. 예, 됐어요.
아, 줄을 많이 땡기.
예.
아까 없어?
됐고, 예.
너무 힘썼나?
이제 저기 땡기 한, 한쪽만 저기 하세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럴까요?
예, 한 분 놓고 한 분이 땡겨요. 놔요, 놔. <laughs>
빨리 나요.
저기, 저기 주세요. 패철.
해체, 해체,
아니, 수평 저기 하는 거 아니요?
아니요, 저 지금 방향 맞추려고 그래요.
나중에 저기로 싹 잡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근데 이 안에 휴지 내는 거 일단은 안 빼요.
이 자체가 여기는 기가 하도 세서 여기 밑에서부터 패철이 안 맞아요. 찍어주세요. 이게 기가 너무 세면 패철이 안 맞아요. 이때는 요 원래 팠던 그대로 들어가는 거예요. 예. 예. 들어주세요. 받아줘. 아니, 아니요. 일하시는 분들 같이 받아줘요. 망치 필요 없어요. 여기 한쪽에다 잘 놓으시고 패철 밟지 말아요. 그 화선지 필요 없어요. 여기 다 해놔서. 여기는 화장지는 안 빼요.
네.
오히려 화장지가 더 좋은 거예요.
네.
예. 그 다음에 보시다시피 이게 화선지수예요. 매장은 화전, 화선지 수위로 해야 돼요. 아셨죠? 수위 절대 믿으면 안 돼요.
네.
저 흙 좀이요. 맑은 흙. 그리고 관에 흙을 꼭 채워줘야 돼요. 지금 그 할아버님, 할머니 운구할 때, 개장할 때 흙이 안 들어가다 보니까 관이 이렇게 쓸렸어요. 그래서 꼭 그 관에는 그 흙을 집어넣어 줘야 돼요. 그것만 잘해줘도 좋아요. 삽 좀 가져와요, 삽. 이쪽으로요, 이쪽으로. 흙 이쪽에다가. 예. 그리고 여기는 고향흙보다도 이 흙이 더 좋아요. 이게 비석비토라 이게 엄청 좋은 거예요. 배들은 맑은 걸로 좀 떠달라고 그래, 맑은 거. 그리고 생석회 있죠. 생석회를 저기다가 세포를 보여요, 세포. 예.
많이 해보셨나 봐요. <laughs> 예. 거기다가 보여, 거기다. 예. 원래 저기 그물로 쳐야 되는데 안 치고 들어갈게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예, 삽으로 뜨면서 성토요, 성토요 세 번. 성토요, 성토요.
성토요,
예, 빼시고, 낙엽, 뿌랭이 같은 거 빼시고.
성토요,
예. 여기 오셔요, 여기. 그리고 돌 같은 것도 빼주세요. 두꺼운 건. 예. 저한테 주시고. 예. 또, 저기, 한 번 더, 세 번 해주세요, 세 번. 성토요, 성토요.
성토요, 성토요, 성토요,
예. 여기요, 한 번만 더요. 성,
성토요, 성토요, 성토요.
예. 됐습니다. 잠깐만요. 예. 이제 그 동생분이요. 동생분, 예. 성토요, 성토요 세 번이요.
성토요, 성토요, 성토요.
예. 세 번 해주세요.
성토요, 성토요, 성토요.
예. 성토요, 성토요.
성토요, 성토요, 성토요.
예. 그 다음에 따님들. 잠깐 며느님 먼저, 며느님 먼저. 성토요, 성토요.
성토요, 성토요, 성토요.
예. 또요, 이제 또 며느님 안 계셔요, 며느님.
없어요.
그 다음에 따님, 따님. 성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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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한, 예, 또요. 저 따님들.
성토요, 성토요, 성토요.
예. 예.
성토요, 성토요, 성토요.
다리 힘이 없어요. 힘이 없어요. 힘이 없어요.
막내.
예, 이제, 예.
성토요, 성토요, 성토요.
예.
우리 막내는 제일 용감하고 힘이 있네.
이제 다 됐죠? 사위분들. 사위.
우리 대장.
성토요, 성토요.
성토요, 성토요, 성토요.
예.
아버지.
예.
성토요.
잠깐만요, 됐어요. 두 번 하지 마라.
성토요. 성토요.
예.
좀, 좀, 좀 참으라.
됐어요. 아니, 아니요. 예. 예, 주셔요. 예. 잠깐만요. 잠깐만. 해서 시신이 유동하지 않게 하는 거예요. 이것은. 그래서 화선지는 저기 화장지는 종이라 들어가도 돼요. 그러니까 잘못 알리, 잘못된 상식은 안 썩는 게 들어가면 안 돼요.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시시, 저기 고인께서 유동하지 않게. 예, 그 다음에 이제 주시죠. 또 주셔요. 예.
성토요, 성토요, 성토요.
그 다음에 손자요. 손자. 손자. 손녀, 손자.
한 번 더 해요?
예, 하고 싶으면 하세요. <laughs> 예. 예, 손자. 예.
성토요, 성토요, 성토요.
예. 손녀. 예.
아,
아들 나가버렸어.
예? 예, 하시죠.
있는 분만 해.
성토요, 성토요, 성토요.
예, 이것도 하나의 축제예요. 원래 장문화가 축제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아프신 분 했어요?
공수방.
성토요, 성토요, 성토요.
예.
생불사님 공서방입니다. 공서방.
예, 제 손자뻘이요. 아니, 한참 후손뻘. <laughs> 이제 다 됐죠? 이제 도와주셔요, 여기에서. 흙 좀 퍼줘요. 예, 흙 계속 퍼서 줘요. 그 뭐, 나무 뿌랭이는 최대한대로 주지 말고. 예.
좋은 자리에 들어가시면.
이게 황금혈이라는 거라 이게 황금, 황금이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도깨비 자리에 맞게 황금이 나왔죠.
아버지 하늘 하늘.
잠깐만요. 됐어. 예.
좋아 보인다니까.
다리니까. 근데 머리고 다리잖아.
원래 눈 한 게 아니고, 응?
그렇지.
관이, 관이 정사각형이 아닌가 보죠.
약간
예?
정사각형이 아닌가 보죠.
정사각형을 왜 써요?
그렇지. 위에서 내리고 밑에.
예, 잠깐만요. 정사각형 간을 쓰면 안 돼요.
위에 좁다 얘 내리고 머리에. 아유, 아버지 편안하게 해서. 어, 너무 좋은 자리 들어가시니까 이렇게 마음이 기분이 좋다고.
예. 저 관 뚜껑 좀 주세요.
좋은 자리 가는 거 마음도 우리는 오지만
아, 저쪽으로. 예. 잠깐만요. 놔, 놓으세요.
위에 좁고 저 내리고.
매늑 좀 버주세요. 매늑. 여기다 버주세요. 여기다. 여기다. 그냥 버요. 그냥. 예, 됐어요. 예. 됐어요. 됐어요. 깽이 좀 주세요. 깽이. 한 번만 더 갖다 달라 우리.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석회를 퍼주세요. 다 이쪽으로 다 나오세요.
애비가
석회 달려요. 이쪽으로 다 오세요. 석회 그쪽으로 가니까.
마스크를 할게요, 마스크를.
관장 때는 그냥 석회를 그냥 집어넣거든요. 관장 때는. 그런데 혹시 몰라서 우산을 먼저 만들어 놓고 집 처마를 만들어 놓고 석회를 넣게 돼요. 그리고 이렇게 하게 되면 다시는 이거 파기 어려워요. 시간이 지나면 한 사십 년 되면 안 파져요. 그렇게 단단해요. 석회가 들어가면 그 침투를 못해요. 나무 뿌리가 침투를 잘 못하고, 그러니까 물이 있으면 침투가 돼요. 그리고 석회를 쓰는 이유가, 원래 석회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양반들만 썼어요. 특히 사대부만 썼어요. 석회는. 일반 평민은 석회를 못 써요. 그리고 석회를 쓰게 되면 이게 완전히 콘크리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광을 다 잡아주고 심지어는 그 고인을 미라까지 만들어 드려요. 그리고 황고를 만들어 드리는데, 특히 알아야 되는 건 시신이 잘 썩는 데는 흉당이요. 천의 명당은 시신이 안 썩어요. 요것만 하세요. 빙의터만 빼고. 그리고 쪽 마르는 미라처럼 나와야 돼요. 그게 발복이 오래 가고 엄청 오래 가요. 그런데 시신이 바로 썩으면 발복이 없어요. 그래서 바로 해가 되는 거예요.
이제 한번 눌러주고 들어가죠. 눌러주고. 석회를 때 작업할 때 지금 몇 포 남았죠?
지금 세 포, 네 포 남았습니다.
네 포요?
여섯, 여섯, 여섯.
여섯 포. 혹시 모르니까 남는 석회는 말아서 한쪽에다 잘 보관해 주세요. 예. 아, 여긴 안 써요. 예. 그리고 여기가 흙이 이 정도까지 높여줘야 돼. 이 정도. 요거. 저기에 비해서 이 정도가 높아야 돼. 이것 좀 치워주시고. 예. 이러면 절대 가스가 안 빠져나와요. 그리고 나머지 그 한 자는 여기 흙을 한 이십 센티미터 높이면서 한 자를 잡아서 총 다섯 자를 모시는 거예요. 다섯 자. 여기를 이 정도 높이게 될 거예요. 이 여기가 너무 낮아요. 저쪽보다. 굴삭기가 파기가 너무 어려워요. 이게 보시면 황금색이 나와요. 황금, 황금색. 예. 하관은 다 됐어요, 이제.
나간 시간이 있어요?
예?
시간 없.
지금 몇 시요?
열한 시 반이요.
예, 그럼 하관 됐어요. 오 시에 하는 거라. 예. 아까 오 시하고 이렇게 하관 시간 열두 시로 잡았는데 일찍 오셔서 미리 들어가신 게요. 딱 열한 시에. 예. 조금 이따 그 봉투 있죠? 그 사십구 제하고 제 한 거 그거 드려요. 그리고 아버님은 죽은 제사라 당일 제사예요. 돌아가신 날 제사. 아셨죠?
열 시, 열 시,
오 시, 이,
열 시 이 분이니까 그러면 그날 제사예요.
예,
그래.
밤 열 시라 그래가지고.
예,
팔 일 날 그냥.
아, 단 전날 아니고.
예, 전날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반 스님들도 몰라요. <laughs> 그거.
어, 그렇게 물어보려고 그랬어.
예, 예. 그래서 봉투 드리니까 그대로 하시면 돼요. 예.
팔월 십삼일 날
예. 오 시 후에 돌아가시면 죽은 제사. 그래서 당일 제사고 오 시 전에 돌아가시면 산제사라 해서 전날 제사.
열두 시 전에, 열두 시 이후에,
예. 그러니까 한 시, 아니, 한 시 전까지.
아, 한 시 전, 낮 한 시 전까지는 전날, 낮 한 시 이후는 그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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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일날.
다른 사람들 그걸 안 따지고 막 하루 전날 무조건 하루 전날.
아니, 그거는 저 무식해서 그래요. 저는 안동에 와서 실망 엄청 했시요. 짝퉁이요. <laughs> 짝퉁. <laughs> 저기 호, 홍대를 안 집어넣어놨네. 홍대. 어디 가시오, 홍대? 예? 아니, 아까 있었잖아요, 갖고. 예, 그거 빨리 줘요, 그거. 잠깐만요. <laughs> 지금 하는 과정에서 그걸 가져왔어야 되는데 저한테 안 주시오. 잠깐 이거 빼고 이거. 이거를 안 했을 때는 이제 표시를 하는 거거든요. 자체가.
안 썩는 거예요, 이게.
예?
안 썩어.
아, 이거 상관없어요. 저기하고 틀려서. 왜냐하면 여기는 썩고 안 썩고 이 차이가 아니거든요. 청이 항시 좌측이에요. 그 다음에 홍이 항시 우측이고, 홍은 호랑이를 상징하고, 여기는 관장을 했기 때문에 이 의미가 없어요. 원래 시신이 있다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미리 하는 거거든요. 이 자체가요. 예. 됐어요. 이 정도 높여야 되는 게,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높여줘야 돼요. 이 정도. 이 정도. 잠깐 거기 돼요, 거기. 예, 됐어요? 예, 요거, 요거 잡아, 요거. 요거 돌려요. 돌려요. 예, 요렇게. 잠깐만요. 됐죠?
여기, 여기.
예, 여기. 예. 됐어요. 박아보세요. 다시 한 번만 대보세요. 저기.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저쪽. 됐죠?
맞아요.
예, 예. 요 정도 더 높여줘야 돼, 이 정도. 여, 여기까지 와야 돼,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예. 그, 저기, 그 뭐죠? 줄자. 어제 이거 했던 거.